안녕하세요, 유니입니다. 오늘은 우리 푼젤이가 왔어요. 오늘 후기를 찍을 거고요. 오, 잠깐만, 잠깐만. 주소 있는데. 어떡하지? 잠시만요. 자, 이제 열어볼게요. 열어볼게요. 네, 이렇게 열렸어요. 제가 먼저 미리 뜯었어요. 푼젤이, 푼젤 여기, 여기, 여기 뒤에도 뜯었고요. 야, 잠시만요. 그 여기도 비닐, 거기 스티커 세 개 있었는데 뜯었고요. 음, 여기. 네, 여기 이렇게 뜯었어요. 먼저 미리. 네. 아, 흉터났어. 푼젤이 보이시죠? 아이고, 진짜 안 되지. 어, 됐다. 이렇게. 잠시만요. 잠깐만. 어우, 다리 또 뜯어볼게요. 네, 이렇게 뜯었고요. 여기 우리 푼젤이가 왔어요. 여기 일단은 뜯을게요. 카메라는 콧구멍이 있어요. 어, 여기 잠시만요. 이거 뜯어야겠다. 예.
다음에 여기 있는 거를 빼볼게요. 아, 잘 골랐어. 짜증나. 일단은 이런 게 중요하지 않고 이제 제품인지 제품인지. 네, 여기 다행히 스프링이 다행히 여기 만든 사람이 있고 스프링도 있고 미키마우스 신발이랑 그 신발이랑 미키마우스 어디 있어? 신발이랑 옷이 다행히 주황색이에요. 네, 그리고 착색 꼭 알아봐야 될 착색 볼게요. 착색 어떡해? 에, 아니다. 일단은 머리부터 뺄게요. 어? 여기도 이런 게 있었는데. 왜 이제 알았지? 이렇게 빼고인데 고무줄이랑 같이 연결되어 있네요. 짜증나게. 아, 짜증나. 또 얘 만세하게 시키고요. 일단은 이렇게. 머리카락. 환자의 머리카락 빼줬어. 이렇게 하면 안 되겠어. 이렇게 가위로 잘라야겠다. 어, 여기 또 있었네. 어? 이 뭐지? 떨어져야 되나? 잠시만요.
이 흰색은 뭐지? 됐다. 저는 다른 베이비돌보다 푼젤이가 오는 걸 더 기대했어요. 근데 이쪽, 이쪽 묶어져 있는 때는 진짜 락이 안 뿌려져 있고요. 안 발, 한마디로 안 발라져 있고요. 이쪽엔 진짜 많이 뿌려져 있고요. 여기는 정말 안 뿌려져 있어요. 어, 어, 목이 잘 안 돌아가, 얘는. 아, 어떡해. 얘, 이 푼젤. 아, 짜증나게. 이 푼젤이는 목이 잘 안 돌아가요. 진짜 돌아갈 때, 어후, 진짜 딱딱. 목에도 락스 발라져 있는 건 아니겠죠? 아닐 거예요. 어, 머리 진짜 길어. 어, 좋겠다. 금발머리, 아, 좋겠다. 아, 어떡해. 머리카락이 숱이 없어서. 그래도 새 거니까 그렇게 많이. 아, 흉터는 안 나네요. 아, 다행이다. 다행이야. 어, 너무 좋아. 푼젤이가 이제 주근깨 사람들은 거의 다 지우는데요. 주근깨 있으니까 귀엽잖아요. 주근깨 있으니, 아니, 주근깨 있어야지 귀여우니까 주근깨를 만들었겠죠. 원래 주근깨 있으니까 귀여웠잖아요. 그러니까 이렇게 하니까 귀여운 거죠? 저는 안 지울 거예요. 리페인팅도 안 할 거예요. 어, 그, 벨은 리페인팅 하다 망쳤고요. 그, 또, 그거, 걔 있잖아요. 그, 에리얼은 리페인팅 해가지고, 망쳤는데 다시 되살려서 진짜 좀 다행인데, 얘 망칠까봐 진짜 겁나서 얘는 안 할 거예요. 우리 푼젤이는 진짜. 그리고 그 염색 있잖아요. 염색 그거, 진짜 그 염색가루 비싸잖아요. 좀. 다른 거 치고는. 그래서 그거 안 하고 공짜로, 공짜로 집에 있는 걸로 염색할 수 있는 걸로, 집에 있는 걸로 염색하는 걸 알려, 나중에 알려드릴까요? 지금? 어, 라푼젤 머리에는 안 할 거니까, 다른 애들은 이제 이 금발머리가 아니니까 지금 안 해요. 사이펜을 자기가 라푼젤, 아니, 푼젤한테 염색하고 싶은 색을 일단 골, 정해요. 민트 색깔 고를 수도 있는데 사인펜 색이 여러 가지 있는 사람만 그릴 수 있어요. 뭐 그 푼젤이 염색할 때 잘 사람들이 자주 하는 색이나 아니면 민트색 같은 거는 이제 거기 잘 없잖아요. 거기에 그 색연필에. 그래서 그거는 다시 사야 되고요. 그걸로 있잖아요. 여기에 발라보면 안 지워지고 머릿결도 똑같아요. 처음이랑. 진짜 만약 진짜 완전 상하지도 않고 진짜 예쁘면 예쁠 때는 또 그걸 해도 똑같아요. 안 상해요. 진짜 제가 좀 봤어요. 이렇게 푼젤이는 이제 락이 뿌려져 있으니까 나중에 이거 락 풀어주려고 머리 감길 거고요. 머리 감기 말고 그냥 락만 풀어줄 거예요. 시간만 더 오래 걸리니까. 벌써 십 분 지났네요. 네. 이상으로 푼젤이 후기, 아, 착색 확인. 착색은 누구나 있으니까. 아, 누구, 누구나 있으니까 그냥 할게요. 빠이빠이.